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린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의 유래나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목사님, 전사님께서 너무 잘 알려주셔서 제가 다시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순절의 말씀을 준비하며 이 사순절의 중심이 무엇인지 고민하다가 깨닫게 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사순절 중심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순절의 중심, 사순절이라는 절기 한가운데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 절기를 왜 마음에 새기고 몸으로 헌신하고 온몸을 다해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것인가요? 이 사순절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을 통해 진짜 알고 싶은 것도, 우리가 이 사순절을 통해 정말 얻기 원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도, 우리가 이 사순절뿐 아니라 우리 인생을 통해 새기기 원하는 단 한 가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사순절의 중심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설적이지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제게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또 누군가는 연구했어도 여전히 예수님의 마음은 말로 설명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그 마음에는 누구도 감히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죄악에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인내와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 깨닫게 되는 감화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을 나눈다는 것에 대해서 저 스스로 가장 먼저 든 마음은 부담감이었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표현 못하네. 이 찬송가의 고백처럼 저 자신은 그 은혜와 사랑을 맛봐 감격하고 감사했지만 그 마음을 어떻게 말씀으로 나눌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됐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과연 제 짧은 지식과 부족한 삶으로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붙잡게 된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이 말씀을 통해 부족하나마 예수님의 마음을 나눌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제 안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각 사람 모두에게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이 믿음이 단순히 제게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 삶의 모양, 우리의 신앙의 수준은 내가 얼만큼 높은 수준을 갖고 있느냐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지금 내 마음의 주인을 나 자신으로 삼고 있는가 하나님으로 삼고 있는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내 삶에 맺게 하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매일 드리는 예배의 훈련, 기도의 훈련, 말씀의 묵상과 헌금, 헌신, 봉사, 나눔의 모든 훈련 통틀어서 경건의 훈련이라 부르는 것들이 무의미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훈련해서 얻고자 하는 것, 우리가 그 경건의 모든 훈련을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 되시는 것, 그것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가 모든 경건을 훈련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시길 원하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테레사 수녀가 쓴 영혼의 성이라는 책을 보면 우리의 영혼은 크리스탈로 지어진 거대하고 웅장한 성 같아서 그 성 안에는 수없이 많은 투명한 방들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문으로 들어오셔서 그 모든 수천 개가 넘는 방들을 두드리시면서 기다리고 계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쥐고 있는 그 방문의 문을 열면 하나님께서 그 열린 문을 통해 들어오셔서 우리의 방 하나를 당신의 색깔로 채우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된다, 되면 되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영혼의 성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모든 마음의 방이 하나님으로 채워진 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완전한 인간이셨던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우셨었습니다. 예수님 역시 인간이셨기 때문에 육신의 약함을 품고 계셨습니다. 배가 고프면 뭐라도 드셔야 했고, 머리가 자라나면 불편하니까 잘라야 했고, 수염이 길기도 했고, 추우면 옷을 입으셔야 했던 평범한 사람이셨죠. 그런데 저는 그 평범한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시는 평생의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늘 구하고 주시는 마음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매일 새벽마다 깨어서 기도하셨던 것도, 예수님께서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던 것도, 마지막 겟세마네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던 것들 모두 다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품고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나도 인간이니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예수님이 인간이니 하고 싶은 일이 있으셨을 텐데 예수님은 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 말씀에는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된 마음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하나님의 권세를 선포하셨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의 삶이 도달해야 할 목표가 이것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품고 그 마음에 순종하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이것이 우리만이 누릴 수 있는 자녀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통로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허락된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자신의 마음의 중심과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의지하는 사람은 참 복된 사람입니다. 성도분들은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읽으시면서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준비하며 저 자신이 이 말씀 앞에서 참 부끄럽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나 자신을 오늘 말씀에 비유하면 어떤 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과연 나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실 만한 땅인가? 이 질문이 저 자신에게 들자 부끄럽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는 사람인데, 나는 예수 믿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내게 심어주신 이 씨는 과연 얼마만큼의 열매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을까? 아니, 지금에야 제가 아직 어리니까 뭘 거두셨을지 제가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지만 과연 나는 내 평생의 시간이 다 지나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얼굴을 그 뵙게 될 때 내 삶은 좋은 결실을 거두는 땅이었을까? 아니면 아무것도 걷지 못하는 땅이었을까 하는 의문을 갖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 평생을 지켜보시고 내 중심과 내 삶의 열매를 지켜보신다고 할 때 그 준엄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는 좋은 땅이었어요. 하나님, 제 삶에는, 제 인생은 하나님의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맺히는 귀한 인생이었어요 라고 말씀하실 분이 여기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가 되고 좋은 땅이 되라는 말씀만을 하시는 줄 알았는데 조금 더 보니 그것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가진 기준으로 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으려고 할 때 더 심각한 문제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좋은 땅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 이야기의 진정한 시작을 보려면 이 장 이십삼 절로 돌아가야 합니다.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의 이야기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제자들을 부르실 만큼 이스라엘의 위대한 사람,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인정받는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많고 예수님을 주위에서 지켜보고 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많았던 상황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유대교의 율법에 따르면 안식일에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물론 이 안식일에 하는 일이 어디까지가 일인지에 따라서는 랍비마다 다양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바리새인들은 밀밭의 이삭을 자르는 것은 일이라는 논리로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었던 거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선지자인지 메시아인지 아니면 사기꾼인지를 자기가 평생을 통해 배워왔던 율법을 통해 판단하고 예수가 정말 메시아인지 사기꾼인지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의 마음에 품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율법, 내가 생각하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 그것만이 옳다고 믿었던 거죠. 내 지식, 내 율법, 내 삶의 경험이 최고의 옳음이 된 이들에게는 예수님의 말씀도 생명의 싹을 틔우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당신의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을 선포하신다고 말씀하시지만 그 뒤에 삼 장에서는 안식일에 예수님이 고치시는 모습을 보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 뒤에 사 장에 예수님의 말씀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사 장 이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제가 이해하기로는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이미 비유로 말씀하시는 중에 이 네 가지 땅의 이야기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에게 씨 뿌리는 비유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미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시던 중에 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비유를 이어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저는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몰려든 무리에게 딱 한 가지 씨 뿌리는 비유만을 설명하신 게 아니라 이미 수없이 많은 생명의 비유를 하시던 중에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고, 오늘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은 그 수많은 비유 중에 씨 뿌리는 비유만을 특별히 기록했다는 거죠. 무슨 뜻일까요? 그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태도가 다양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많은 기적과 표적을 보여주셨는데도 배 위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모든 무리가 한 마음으로 듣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도 모든 과거의 눈물과 지난날의 죄악을 흰눈처럼 씻게 하실 예수님께서 눈앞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심겨져도 누군가는 그 말씀을 길가에 심겨 버려진 씨처럼, 누군가는 돌밭에 뿌려진 씨처럼, 가시덤불에 뿌려진 씨처럼 각 사람마다 다양한 태도로 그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 네 가지 땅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가 우리의 마음속에 모두 들어있다는 생각을 깨닫게 됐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좋은 땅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찾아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믿음은 엄청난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삶에 뿌리 내리고 자라면서 지금 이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까지 우리의 삶을 이끌어 오시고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믿음이 맺게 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믿음이 우리의 삶에 실제로 뿌리를 내리고 씨앗을 내려서 결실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가시덤불의 땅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은혜가 없었던 것도 아닌데 분주하게 살아가다 보니 어느새 그 약속의 말씀도 조금씩 잊혀지고 내 안에 확실한 하나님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가시덤불의 땅이 있습니다. 또 은혜는 받았는데 내 마음과 내 기준과 내 생각이 너무 돌처럼 단단해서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는 돌밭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지도 않는 길가가 내 마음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며 결국 우리가 오로지 의지할 것이 우리를 오늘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를 우리 자신의 생각과 우리 자신의 기준에서 구원하실, 우리를 욕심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예수님의 은혜밖에 우리가 의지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가시덤불 같은 땅이 마음밭이 드러날 때 어떻게 그 가시덤불 같은 땅을 뚫고 나아갈 수 있습니까? 가시면류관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두려움과 염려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어떻게 돌 같은 마음이 변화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돌 같은 마음에 새 영을 부어주실 성령만이 우리의 돌 같은 마음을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만이 우리를 사탄의 공격에서, 길가에 뿌려진 씨를 끊임없이 앗아가는 사탄의 공격에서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사실을 모르는 분은 한 분도 계시지 않을 텐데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며 한 가지 간절한 마음이 가졌던 질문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들은 은혜만을 의지하고 계시나요? 구원의 확신일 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지한다라는 말을 찾아보니 국어사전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다른 것에 몸을 기대다. 다른 것에 마음을 기대어 도움을 받다. 이것이 바로 의지하다라는 말의 뜻입니다. 우리 마음에 좋은 땅이 있습니다. 그 구원의 확신이 우리의 삶에 백 배가 넘는 은혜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여전히 남아있는 길가와 돌밭과 가시덤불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하는 땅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지독히도 변하지 않는 마음, 우리의 삶이 진리인 것처럼 변하지 않았던 내 마음이 은혜를 의지하게 될 때 변하게 되고 그 변화된 땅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열매를 맺어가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비유를 왜 제자들에게 설명하셨을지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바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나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들, 바로 그 사람들이 귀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바로 귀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의 뜻대로, 내 기준대로, 내 옳고 그름대로 살아가고 싶지만 내 마음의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시도록 십자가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밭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이 고백과 결단을 지금의 내 모습에서 찾기에는 불가능하기에 우리는 은혜를 의지해야 합니다. 믿음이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역사가 어디에서 시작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 말씀을 나누는 저 역시 전사님, 그러면 전사님의 삶은 믿음 위에 다 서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부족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의지하게 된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변화는 우리의 노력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회복은 우리에게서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시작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모든 회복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제 때가 찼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선포하길 원하는데요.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하시겠습니다. 주님, 내 마음밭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내 마음밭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길가 같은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길가 같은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돌밭 같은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돌밭 같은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좋은 밭 같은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좋은 밭 같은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부르게 된 찬양이 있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게 된 사람, 하나님이 내 마음밭의 주인이 된 사람이 부르게 되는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자신의 생명을 조금의 아낌없이 내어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들고 가십니다. 우리 이 찬양의 고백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마음 밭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가득히 채워주십니다. 우리 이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내 삶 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 마음에 가시덤불 같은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돌밭 같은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길가같이 버려진 씨가 끊임없이 사라지는 것 같은 내 마음에 곤고한 땅이 있습니다. 주님, 이 마음이 드러났다면 주님, 이 마음을 가지고 오직 주의 은혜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주의 십자가 보혈로 나를 씻어주셔서 내 돌밭 같은 마음, 가시덤불 같은 마음, 길가 같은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힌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돌 같은 마음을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신 모든 은혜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탐내서 하나님 길가와도 돌밭 같고 가시덤불 같았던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붙잡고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 구원, 주님 주시는 구원을 경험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를 구원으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내 삶을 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의 부족함도, 우리의 넘어짐도, 우리의 메마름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십자가 보혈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만을 구합니다.
주의 십자가 그늘 아래 나아갑니다.
하나님 깨끗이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우리를 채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하나님 우리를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하지 않는 것 같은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하시기 원합니다. 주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놀라워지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 주를 가르치겠느냐? 우리에게 부어주실 주님의 마음을 채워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일하시기 원합니다.
그 크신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변하지 않는 우리의 심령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우리를 붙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데 하나님 그 말씀 따라 그 말씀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리지 않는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들리지 않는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몸과 내 마음과 나의 삶을 주의 손에 드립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사랑의 주님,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를 인내하시고 우리를 이끄셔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붙잡은 이 말씀 놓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드러나는 메마른 땅, 척박한 광야 같은 땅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맞는 좋은 땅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이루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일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